어이씨, 안 끝났는데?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오. 와, 하돌이라서 이겼다. 개꿀? 이거 벽 빠졌나?
오, 대박. 야이씨. 너무한 거 아니야, 너? 와, 진짜 너무한다. <laughs> 뭐, 화났냐? 어이씨, 개타구리, 씨. 와, 레이지라서 죽었다, 이거. 아, 개기면 안 되는데. 차라리 backdash를 해야 돼. 계속 개기네. 어? 왔다. 아, 이거 안 죽는데? 아, 콤보로 개 멋있게 때렸는데? 죽나? 아씨. 와, 뭐야, 이거. <laughs> 야, 뭐야. 미친 척해! 미친 척 나락서, 씨. 미친 척 나락서, 씨발. 너는 개따구리 써, 나는 나락서. 개새끼야. <laughs> 야!